자, 육 번 보겠습니다. 육 번은 왜 안 닦이지? 음. 육 번 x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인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가 이 식을 만족시킬 때 에프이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에프이, x에 이를 대입하라는 얘기인데 x에 이를 대입하면 에프이가 구해지지 않죠. 지금 앞에 엑스 마이너스 이가 붙어 있으니까. 그래서 어, 모든 실수 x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연속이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문제를 풀 거냐 하는 거죠. x가 이가 아니라면 얘가 영이 아니기 때문에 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이 아니다. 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이 아니다가 되니까 양변에 나눌 수가 있죠. 그래서 양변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시면 에프엑스는 어떻게 되느냐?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엑스 마이너스 일 빼기 일 이런 식이 나와요. 그럼 이걸 가지고 x가 이로 극한을 하게 되면 엑스 이에서 극한을 구하게 되면 그것이 바로 에프이라는 함수 값이 되더라. 그죠? 그래서 음, 얘는 x는 이에서 연속일 것이기 때문에 연속이므로 어떻게 되느냐? 에프이가 함수값인데 얘가 x를 이로 보내는 이 극한값과 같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에프이는 이 극한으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x를 이로 보내면 분모 영이고 분자도 영이 되는데 일단 루트가 있으니까 뭐하죠? 유리화를 해야겠죠. 유리화하게 되면 분모는 루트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을 하나 곱해 줄 거고요. 분자도 곱했다라고 하면 제곱 빼기 제곱이 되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되겠죠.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약분이 되죠. 약분하고 나면 음, 루트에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됩니다. 여기에 엑스 이를 대입해 주시면 이분의 일하고 에프이라는 함수값이 극한을 이용해서 우리가 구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연속이기 때문에 이 문제도 시험에 자주 등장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